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 거 왜 죽어?
뭘 죽어?
내 거 방금 죽었는데 몇 마리?
아닌데? 예?
죽었어!
죽었어? 어? 그러지 마.
아 진짜라니까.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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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은 거 내가 니가 날 죽인 거 봤어.
뭔 소리야? 아, 잠깐만. 큰일 났다. 가두기가 안 돼. 어, 가두기가 안 왔네? 이러면? 잠시만요. 야, 잠시만, 잠시만. 가두기가 없어. 잠시만, 가두기가 없어가지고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에라이씨. 일단 벽 건설하고요. 하이, 하이.
이거 플레이에 죽으면 안 돼?
응?
이상 총 두고 있는 애.
어. 주면 끝.
애들 벽, 벽을 넘어서 공격해?
아니.
그럼 다행이네. 창고 그래. 언제 애들이 나와?
어? 이 분 뒤에요.
집, 집 건설은 뭐야? 아, 유닛 리스트 이거 한 개 나와. 이거 집 건설해?
뭐?
집.
창고 건설 안 하네?
했어.
어.
집 좋아?
집? 아니.
또 훈련소부터.
일단은 여기 놔두시고요.
공화연구소도 해야 되지.
여기, 훈련소. 어. 끼. 돈 벌어. 돈 벌어.
와, 애들 빨리 나온다.
다 죽고 시작합니다.
사거리가 팔? 이 정도로도 충분히 싸울 수 있겠네.
돈 벌고. 야, 싸워. 여기 한 명 일꾼 보고 치료하러 합시다. 유령 좀 뽑고요.
어, 벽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고.
유령 좋습니다.
뭐 뽑는 게 좋아?
유령이요.
유령?
예. 초반엔 유령이요. 일단은 창고에서 돈 먹고요. 아니?
탐 정찰귀, 추적자.
님.
어, 예?
적군이구나. 어.
돈은 어떻게 벌어?
뭐?
오직 only 죽여야 돼?
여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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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! 거기다가 사람과 하나 더 지어야지.
그냥 올리면 안 돼.
싫어, 귀찮아. 저기까지 가기.
헐.
아하. 좀 얘기해주지. 뭐 벽이 아파하네. 체력 강화해야 돼? 아니면 방어력이야?
체력 강화. 아, 아파면 체력 강화.
불멸자. 유령, 유령 몇 마리 뽑을까?
그냥 뽑고 싶은 대로. 어이구.
추적자, 추적자 한번 뽑아야지.
일단은, 예, 돈 모으려고 존나 많이 뽑아야 됩니다. 초반엔 돈입니다.
벽을 존나 많이 손상해야겠다.
이거 봐봐요.
뭐, oh my god.
이런 개 좋아요.
세스코.
세스코 벌레 나옵니다.
설마 걔 아니겠지? Oh my god.
<laughs>
예상했다. 불멸자. 불멸자 좋아?
어, 꽤 좋아. 나 불멸자 안 써봤어.
꽤 좋아?
나 아직 안 써봤어. 저기 아파한다.
어, 거신으로 변신할 수 있어. 가스 백. 가스는, 아,
가스는 가스 지어서.
일꾼 뽑는 게 좋지.
응. 일단은 체력 강화 할게요. 체력 강화하고요. 치료. 사이오, 사이오닉 플라즈마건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.
뭐지, 세스코.
죽었! 와. 공은 까야 제마.
하, 설마 걔 아니지?
뭐?
그, 그 맹독.
아니, 아니.
아니구나, 다행이구나.
더, 더 역 같은데?
하, 이 벽이 무조건 뚫려? 뭐 몇 번 리셋 안 돼?
안 돼.
벽을 좀 지-, 많이 지어야겠는데?
콩콩러시. 사이오닉 플라즈마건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, 이미 사망하셨습니다. 칠 초 뒤 패배합니다.
이거, 우리 아님.
다행이다.
좋아요, 이거.
누구?
이거, 이거, 이거.
아,
됐죠? 개종, 개종. 일단은, 건설부터 좀 더 건설하고요. 예. 일단은, 뭐, 정찰기 소환해가지고, 이거 먹으러 갑시다. 피거들의 행진.
방어력 안 좋아?
어? 해놔야 돼. 공항을요. 해놓긴 해야 돼. 그래, 그렇게 할 필요 없어.
피겨들은 없어져라! 없어져라! 내가 먹고 좋아해요, 이런 건. 먹고요.
오, 거신이 있네.
거신. <laughs>
내 콜렉션 건드리지 마.
놔두고요.
싫은데?
신대! 네, 빼고요. 홀드시켜 놓으로 하겠습니다.
오, 옆에다, 옆에 그것도 있네.
옆에 자원에 있음. 먹어서.
어떻게 넘어가?
뭘 넘어가? 어, 니 그걸로. 뭐였냐?
사령관?
아니, 정찰기.
정찰기? 정찰기. <gasps> 이, 이 안에 들어간다. 아, 수송도 할 수 있구나.
어. 그냥 가면 돼, 근데. 좀 이따 합칠게요. 돈이 좀 모이면. 저는 뭐 수리하고요. 체력이랑 방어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생이 갑자기 줄넘기 하고 있는데요. 바보 같아요. 진짜예요.
하나 뚫리려나?
너 나와. 어. 설마. 이거 소환 안 하니까.
뭐.
사이오닉 플라즈마 건.
안되겠다. 벽 좀 상, 좀 많이 생성해야겠어.
리얼? 네, 이거 둘이 합치도록 하겠습니다. 돈 되면. 당연히 먹고요. 이거 외계인. 저 업그레이드. 잘 가요, 일킹이.
외안.
조심.
<gasps> 뭐야, 쟤는.
님, 이거 뽑으라니까.
예? 뭐.
사이오닉 플라즈마 건.
어떻게 뽑아.
그 있잖아. 사이오닉 플라즈마 건.
입장관?
어.
네.
정강 개조. 말없다. 막 이거 어디서 많이 나오는 계산인가?
애들 저거 부실 때까지 계속 있네.
응.
이런 씨. 좋았어. 사이오닉 플라즈마. 와, 근데 저거, 저거 시간 끄는데. <laughs>
내려, 그냥.
내려?
어.
내려도 공격하던데.
리얼?
어.
미친. 일단 합칠게요.
어.
아, 합치는 거 안 되지? 이거 합치는 거 아니구나. 합치는 게 아니었어. 기억났다. 살인진드기. 님!
예.
이거 나왔어요. 어, 네, 장거리! 아름다워! 아름다워!
뭐야 이거?
뭐야 쟤는.
몰라? 살인진지기 때 너너 해.
말씀하십시오.
지나고요.
단독 작전 맞습니까?
일단 한 개 더 넣을게요.
얘들 치료를 안 해, 벽을.
이거 눌러줘야 돼.
R. 어, R.
R? 아?
멀리서 치료하는 거야?
예팅, 어. 예팅 나왔습니다.
어.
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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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죽어라. 새롭게 할게요. 됐습니다.
근데 몇 마리 해야 돼? 그 치료하는 걸.
어? 한 마리.
한 마리도 충분해?
어, 나 충분해. 난 충분해. 넌 아니지만. 예, 알았다고요. 예팅팅. 사연이 플라즈마건 존나 뽑아주시면 됩니다, 그냥. 사연이 플라즈마건은 사랑입니다, 여러분. 일단은 어, 돈 좀 많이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전선을 뭐 계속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돈이 필요해요. 일단은 뭐 할 거 없기 때문에 개소리 지 마자.
와, 세다. 뭐 저 강아지들은.
강아지.
카와이한데?
뭐지?
거신업글 하자.
근데 별로 안 좋다.
왜 이제 말하느냐.
근데 거신 좋긴 하다.
사거리가 십인데?
그래서 좋다.
여기 놔둬야겠다. 아, 저거 광물 먹어야겠다. 엉덩 넘어갈 수 있겠지 뭐. 아, 엉덩 못 넘어? 거신이?
예, 거신
너무, 너무하다.
완전히 높거든.
데미지 주는 거 맞아?
어. 이거 보면 알까? 사연이 리펄스가.
업글하라고?
어. 제 거 봐봐. 개 좋아.
가스가 겁나 많이 드네.
돈이 많이 드는 게 아니고. 잡아야 되는데 벌써. 음, 가기 귀찮아. <laughs> 저 딱딱벌레는 좋은 당근이 아닌데?
어, 뭐야? 아, 깜짝이야. 나 이 죽은 줄 알았네, 씨.
님?
플레이어 죽은 줄 알았어. 안 보였어. 뒷정만.
플라즈마 폭발! 빵!
에바예요, 쟤. 존나 아파. 일단 한 마리 더 뽑고요. 벌러지 때.
식충 아니겠지?
아니야.
아, 뭐야 쟤네.
울트라야.
거신에서 그걸 못하네.
더 이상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해.
음... 와, 근데 치료 진짜 빠르다.
뿅! 샤이닝 리퍼 세서건이 총 네 개입니다. 그리고 가스는 계속 떼야 된다! 맹. 용화서 건설 또 할게요. 한 개 더 건설할 수 있구나, 이거. 처음 알아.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. 리얼?
우와,
리얼?
변신.
변신을.
우와.
방어력이랑 체력이랑 강화 들어오겠습니다. 양이 해. 양이 나와요. 양이 나옵니다. 양이 씨발 체력이 왜 사천이야?
많이 아파한다, 벽들이. 뚫릴 것 같다.
리얼?
니마 잘 가연, 뚫린다연.
거짓말 치지 마요.
진짠데?
헐.
뚫렸어요.
잘 가요, 내 사랑.
도망쳐! 수송선 빨리 타야 돼.
왜?
수송선!
저승사자가, 어흥.
얘네 왜 못 타는 거야? 이봐요, 문을 열어주세요.
조까요.
문을 열어줘요. 문을 열어줘요.
뭐라 카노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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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, 제발.
어.
똑똑.
누구세요?
열어주세요. 옆에서 비비, 아! 나쁜 새끼.
쏘기 전에 빨리 가라.
여러분 마커 이래요.
<laughs>
도망쳐. 너라도 살아야 돼.
잠깐만, 나 뚫릴 것 같아. 어!
어, 어, 빨리.
잠깐만, 뚫린다.
어,
어, 뚫린다. 어?
나 안 살려줘서 그래.
뭐래, 니가, 씨, 와가지고. 일단은 방어력 업그레이드만 존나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럴 때는.
아, 제발 왜 나한테 오는 거야?
꾸이꾸이.
아!
윌킹이가 사망했습니다. 어? 뭔데?
계속할게요.
개 나빠.
<laughs> 위키의 목소리가 들리는데?
개 나빠.
아니.
개 나빠.
어.
이 저작권 될 거야.
뭐라고?
예?
어, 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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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요?
예? 일단은, 꺼져요.
저작권 칠 거예요.
꺼요. 위험합니다. 꺼요. 꺼! 야, 꺼! 야, 꺼! 영상 멈추기 전에 꺼!
어, 잠깐만, 모르고 틀어버렸다.
헐.
기대다.
꺼.
야, 일, 한 오, 십 초밖에, 십 초밖에 안 틀었는데, 걸리냐, 그게. 모든 저작권 부금 일 분 이내에 틀면 괜찮아.
진짜?
어, 몰랐니?
어.
와, 개나봐. 문도 안 열어주고.
어.
와, 진짜 도윤이의 마음 알겠다.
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십시오.
여러분, 마코가 원래 저래요. 인정사정 없이 자기만 편하면 돼요.
네. <laughs> 인정. 잠시만요. 됐나? 몰라? 일단은 뭐 다른 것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풍포탑 건설 메탈 척 저등장? 뭔데 이게? 어! 메탈 장비를 정지형입니다.
어떤 적도 두렵지.
어. 어. 아. 아.
상황은 어떻습니까?
안 돼!
흥.
죽질 않아, 이거.
마크 해야지.
슬슬산. 헐.
헐. 안돼! 좀 있으면 가버려! 뭔데, 이거? 안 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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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왜?
어디가 이 형들아.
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헐. 지지. 지칠게요. 아니, 왜 자, 장갑이 구천구백구십구냐고. 왜냐고. 일단은 예, 영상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고민들 있을 때 또 해보도록 하겠고요. 일단 여기서 또 교훈을, 교훈을 얻습니다. 마크는 믿으면 안된다. 음, 저 믿지 마요. <laughs> 여기까지였습니다.